여러분, 자녀가 성인이 되고 나면 부모와의 관계도 달라져야 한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막상 부모 입장에서는 그게 쉽지 않습니다. 어릴 때는 모든 걸 챙겨주고 보살펴야 했는데 이제는 거리를 둬야 한다니.
내가 너무 간섭하는 걸까? 아니면 너무 무관심한 걸까? 그냥 놔두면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 정말 많으실 거예요. 적당한 거리두기는 왜 필요할까요? 너무 가까이 있으면 자녀가 부담을 느끼고 너무 멀어지면 서운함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딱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죠. 오늘은 성인이 된 자녀와 부모가 어떻게 하면 서로를 존중하면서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녀와의 거리 조절이 어려운 분들이라면 끝까지 들어보세요. 첫 번째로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는 사랑일까? 집착일까? 입니다. 유대인의 지혜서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녀에게 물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라.
이 말을 아는 사람은 많지만 현실에서는 정반대로 행동하는 부모가 많습니다. 자녀가 힘들어하면 부모는 본능적으로 괜찮아, 엄마가 도와줄게. 아빠한테 맡겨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게 반복되면 자녀는 부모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어느 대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는 수업이 끝나면 곧장 집으로 와서 게임을 하고 밤늦게까지 유튜브를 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과제 마감일이 다가와도 미루고 시험 공부도 하지 않았죠. 결국 기말고사에서 낮은 성적을 받고 재수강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때 부모가 했던 말이 뭘까요?
아휴, 내가 이러니까 안 되는 거야. 다음 학기엔 미리미리 공부해라.
그런데 문제는 이 학생이 이렇게 된 이유가 오랜 세월 동안 부모가 모든 걸 대신 해줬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초등학교 때는 숙제를 대신 해주었고, 중학교 때는 학원 등록을 부모가 알아서 했고, 고등학교 때는 성적이 떨어질 때마다 과외를 붙여주었죠. 이 학생은 평생 스스로 계획을 세워본 적도 책임을 져본 적도 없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걱정하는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실패를 겪게 놔두는 것이 더 큰 사랑일 수 있습니다. 고대 중국의 사상가 장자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느 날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린 새끼 새가 둥지에서 날아가려다가 자꾸 떨어지는 것을 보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새를 잡아 나뭇가지 위에 올려놓아 주었죠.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그 새는 스스로 날아오를 힘을 기르지 못한 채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장자는 이 이야기를 통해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면 오히려 독이 된다 는 교훈을 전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너무 도와주면 자녀는 자립하는 법을 배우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녀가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지 대신 살아줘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부모가 적당한 거리두기를 해야 합니다. 명심보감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과보호는 해로움이 되고 무관심은 독이 된다. 즉, 부모가 너무 간섭하면 자녀가 나약해지고 너무 방치하면 자녀가 방황하게 됩니다. 결국 적절한 균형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제 현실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한 취업 준비생이 있었습니다. 그의 부모는 아들이 안정적인 직장을 잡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원하지 않는 공무원 시험을 보라고 강요했습니다. 아들은 처음에는 반발했지만 결국 부모의 기대를 저버리지 못하고 억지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공부에 흥미가 없는 상태에서 억지로 하다 보니 시험에서 계속 떨어졌습니다. 자신감은 점점 떨어졌고 스트레스로 인해 우울증까지 생겼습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한다고 했지만 결국 자녀의 인생을 부모의 기대에 맞추려 한 것뿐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혹시 이런 상황에 있지는 않나요? 부모가 원하는 길을 강요하기보다는 자녀가 스스로 길을 찾도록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거리두기가 적당할까요? 부모가 적절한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방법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먼저 조언은 하되 결정은 자녀가 하게 하라. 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좋은 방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을 대신해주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위에 공무원 시험을 강요했던 경우에
내가 공무원 시험을 봐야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어.
라고 무조건적으로 강요하는 것과
공무원 시험도 좋은 선택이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걸 깊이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해.
라고 부모의 의견을 전달하지만 자녀에게 그 선택을 하게 하는 것, 이 두 가지 중 두 번째가 우리가 해야 할 방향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녀가 스스로 고민하고 선택하는 힘을 기르게 됩니다. 두 번째는 도움을 줄 때는 최소한만, 필요할 때만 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정말 어려울 때 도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먼저 도와주려 하지 말고 자녀가 요청할 때만 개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취업을 위해 이력서를 써야 하는 자녀가 있을 때
너 이력서 썼어? 아니면 내가 대신 써줄까?
라고 하는 것과
이력서 쓰는 게 어렵다면 조언을 해줄 수 있어. 필요하면 말해.
이렇게 말하는 것 중 과연 어느 것이 자녀에게 스스로 노력할 기회를 주는 것일까요? 세 번째는 자녀가 실패할 자유를 주어라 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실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실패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죠. 사업을 준비하려고 하는 자녀에게
너 이 사업하면 망할 수도 있어. 차라리 안정적인 직장을 찾아.
라고 본인은 현실적인 조언을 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자녀에게 실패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업은 리스크가 있지만 네가 충분히 고민하고 내린 결정이라면 응원할게.
이렇게 부모가 격려해주면 자녀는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녀와 적당한 거리를 두기. 세 번째는 경제적 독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돕는 것은 당연하지만 어디까지 도와줘야 하는 걸까요? 삼십 대 직장인 형철 씨는 여전히 부모님께 용돈을 받습니다. 대학교 때는 학비를 부모가 대줬고 취업 후에도 월급이 부족하다며 부모에게 손을 벌렸죠. 부모님은 어차피 자식인데 하며 도와줬지만 결국 형철 씨는 스스로 경제적 독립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의 자녀가 삼십 대가 되어서도 매달 부모에게 용돈을 요구한다면 이게 과연 건강한 상황일까요? 유대인들은 자녀가 십삼 세가 되면 경제 교육을 시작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모가 계속 돈을 주면 자녀는 영원히 독립하지 못한다. 이들은 어릴 때부터 스스로 돈을 벌어보게 하고 경제 감각을 키우게 합니다. 유대인 부모들은 자녀가 성인이 되면 기본적인 경제적 지원을 끊고 대신 경제적으로 자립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이제 현실적인 문제를 이야기해 볼까요? 부모가 계속 지원하면 자녀는 경제관념이 없어지게 됩니다. 어떤 이십 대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대학 졸업 후 직장을 구했지만 월급의 대부분을 여행과 명품 구매에 썼습니다. 왜냐고요? 어차피 부모님이 뒷바라지해주니까. 부모가 월세를 내주고 생활비를 보태주니까. 이 청년은 돈을 벌어도 절대 절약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부모님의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지원이 끊겼고 그제서야 아, 이제부터는 내가 살아야 하는구나 하고 현실을 깨닫게 됐죠. 그런데 문제는 이미 몇 년 동안 경제관념 없이 살다 보니 저축하는 법도 모르고 계획적인 소비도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부모가 계속 도와주면 자녀는 스스로 살아갈 능력을 기르지 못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경제적 지원이 자녀의 결혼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십 대가 되어도 경제적 독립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결혼도 어려워지죠. 결혼을 하려면 집도 구해야 하고 경제적 기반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부모에게 계속 의존해온 사람들은 자신이 결혼 후에도 부모가 도와줄 거라고 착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배우자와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높죠. 우리 부모님이 도와주시니까 괜찮아. 이런 마인드로는 가정을 꾸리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자녀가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용돈을 끊어야 합니다. 이십 대가 넘으면 자녀가 스스로 돈을 벌게 하세요. 대신 필요한 경제 교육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자녀가 힘들다고 바로 도와주면 안 됩니다. 어려움을 겪어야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정말 힘든 상황일 때만 지원하세요. 마지막으로 저축과 투자의 개념을 가르쳐야 합니다. 돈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줘야 합니다. 부모의 역할은 자녀를 평생 부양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자녀와 적당한 거리두기. 네 번째 주제는 자녀의 결혼과 가정 문제입니다. 부모가 가장 간섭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자녀의 결혼 문제죠.
누구랑 결혼해야 한다. 그 사람은 별로다. 이혼은 절대 하면 안 된다.
이런 말을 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과연 부모가 개입하는 것이 자녀를 위한 걸까요? 명심보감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의 혼사를 결정하면 인연을 끊는 것이 더 낫다.
즉, 결혼은 부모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 스스로 선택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결혼 상대를 부모가 정하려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한국 사회에서는 부모가 자녀의 배우자 선택에 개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안이 좋은 사람이랑 결혼해라. 돈 없는 사람은 안 된다. 우리 집안이랑 격이 안 맞으니까 헤어져라.
그런데 이런 간섭이 많을수록 결혼 생활이 행복할 가능성은 낮아집니다. 왜냐하면 결국 결혼 생활을 하는 건 부모가 아니라 자녀 자신이기 때문이죠. 결혼 이후에도 부모의 또 다른 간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십 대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와의 성격 차이로 너무 힘들어했지만 부모님이 이렇게 말했죠.
결혼은 한 번 했으면 끝까지 가야 한다.
그는 부모님의 말을 듣고 참고 살았지만 결국 너무 힘들어서 우울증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결혼 생활은 자녀의 인생입니다. 부모가 간섭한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자녀가 원하는 삶을 살도록 응원해주는 것입니다. 이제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부모가 먼저 한 발짝 뒤로 물러서야 자녀가 스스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 자식이 잘 되길 바란다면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너무 멀어지지도 마라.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자녀가 부모의 기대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인생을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자녀만을 바라보지 말고 본인의 인생을 즐기시면서 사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